자, 오늘은 콘센트 타이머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콘센트 타이머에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동작 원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분명히 콘센트 타임 스위치로 되어 있고 모델명은 FDD50으로 되어 있네요. 요거 인터넷에 사시면 한 10,000원, 10,000원 중반대 정도면 사실 수 있습니다. 요거는 어떨 때 사용하냐면 자기가 원하는 시간에 전원을 켜고 싶고 전원을 끄고 싶고 그럴 경우에 사용하는데, 보통 사용하는 예가 가로등이나 화장실의 환풍기나 가습기 같은 거, 그런 거 자기 원하는 시간대에만 돌게 하고 싶다, 또는 전기가 들어오게 하고 싶다, 불을 켜고 싶다 할 때 사용하시면 돼요. 사용 방법은 여기 보시면 여기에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죠. 빨간색으로 표시되어 있는데 요거를 오른쪽으로 돌리면 이렇게 돌아가요. 이렇게 돌아가는데 예를 들면 가로등일 경우에 한번 가로등을 한번 껐다 켰다 세팅을 한번 해볼게요. 지금이 10시다. 현재 시간을 세팅을 해줘요. 10시에 맞춰놓고 가로등을 예를 들어서 3시에서 1시까지만 켜고 싶다. 그죠? 그러면 3시에서 이렇게 켜놓으면 1시에서 3시까지 요 부분만 이제 전원이 켜지는 거예요. 요거는 여기 스위치가 있는데 ON에다 두면은 이게 전기가 계속 연결되는 거예요. 근데 타이머를 딱 바꿔주면은 요 세팅 시간만큼만 이제 전기가 여기서 스위치가 동작해 가지고 전기가 이제 공급되는 거예요. 자, 현재 시간을 설정해주고 요 시간만큼만 이제 가로등을 켜고 싶은 거죠. 요게 하나가 15분이에요. 15분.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니까 1시간. 하나, 둘, 셋, 네 개. 네 개니까 1시간. 총 2시간. 그러니까 1시에서 3시간. 2시간 동안만 전기가 켜져라. 전원을 공급해줘라. 그렇게 세팅되어 있어요. 여기 보시면 여기 자, 어디냐.
자, 여기에 on 스위치에 놨죠. on에 놓으면은 안에 돌기가 쏙 들어갔죠. 근데 타이머에 놓으면 돌기가 쏙 튀어나오죠. 그죠? 한 번 더. on에 놓으면 돌기가 쏙 들어가고 타이머에 놓으면은 돌기가 쏙 튀어나와요. 자, 그건 무슨 의미냐면 이 돌기가 쏙 들어가면, 이렇게 들어가면 안에 limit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쏙 들어가게 되면 전기가 통하고 튀어나오면 전기가 안 통해요. on일 때는 무조건 전기가 이제 통한다 그랬죠. 전원이 연결되는 거예요. 근데 타이머에 놓으면 여기 지금 돌기가 튀어나와 있죠. 여기 이제 전원을 딱 요걸 딱 꽂아 놓고 타이머를 놓으면 여기 이제 시간에 따라 돌겠죠. 이렇게 다다다다 돌다가 돌다가 요 세팅된 부분에서 탁 들어가게 되면 돌기가 안으로 쏙 들어가면서 전기가 들어오는 거예요. 들어오다가 세팅된 부분 지나게 되면 돌기가 앞으로 툭 튀어나오죠. 툭 튀어나오면서 전기가 꺼지게 되는 원리예요. 한 가지 더 사용 방법을 알려드리면, 예를 들어서 1시간 뒤에 어떤 충전을 시키거나 할 때 계속 콘센트에 꽂아 놓게 되면은 얘가 과열돼 가지고 어떤 이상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런 요즘은 예를 들어서 전동 킥보드 같은 거 같은 경우에 중국산 배터리를 많이 쓰기 때문에 계속 충전부에 꽂아 놓게 되면 좀 안 좋을 수가 있죠. 과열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래서 자기가 원하는 시간 동안만 충전하고 싶다. 예를 들어서 2시간만 충전하고 싶다. 그럴 경우에는 요 아까 세팅한 시간 상관없이 충전 콘센트를 꽂는 그 시점을 기준으로 해서 여기 보이시죠? 돌기 부분을 그 기준으로 해가지고 눌러주는 거예요. 누르면 돌기가 쏙 들어가면서 전기가 들어오게 되죠. 여기 15분이라고 했잖아요. 2시간 뒤에 끄고 싶다 그러면 15분, 30분, 45분, 1시간. 그 다음에 총 8개를 눌러주게 되면은 얘가 요걸 시점으로 이제 타이머에 딱 두게 되면 요 시점으로 해서 2시간 뒤에 딱 꺼지겠죠. 그러니까 충전을 요때부터 시작해 가지고 2시간 뒤에 딱 꺼지는 거예요. 그런 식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내부를 한번 볼게요. 이 원리가 어떻게 되나. 뜯어내고 다음에 자, 요게 아까 그 돌기 부분이에요. 이게 똑 들어가면 전기가 통하고 튀어나오면 전기가 안 통하고. 그리고 요거 아까 계속 돌아간다 그랬죠? 요게 타이머에 놓으면 여기 돌아가는데 요걸 어떻게 돌리느냐, 여기 보면은 여기 톱니바퀴가 있죠. 이 톱니바퀴가 여기 물리는 거예요. 이 부분에 물리면서 얘가 돌면은 얘가 같이 이렇게 따라 돌겠죠. 이렇게 손을 올리고 이걸 한번 열어볼게요. 자, 요게 이제 콘센트 꽂는 부분이고, 요게 타이머 부분이에요. 타이머. 아까 여기 보시면 on 타이머로 딱 연결하는 순간 얘는 무조건 도는 거예요. 이렇게 시계랑 똑같이 계속 도는 거예요. 근데 얘를 on으로 두게 되면은 얘는 안 돌겠죠. 안 돌고, 아까 돌기 부분 딱딱딱딱 누르면 전기 통하고, 앞으로 튀어나오면 전기 안 통하고, 요거는 여기가 limit 스위치가 있어요. limit 스위치가 있어가지고 얘를 딱 누르는 순간 limit 스위치가 딱 들어가면서 전기를 통하게 하고, 얘가 딱 튀어나오면 limit 스위치가 튀어나와서 전기가 안 통하고, 그런 원리입니다.